유라야놀자를 재밌게 보고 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친구들, 유라예요. 오늘은 짜잔! 바다탐험대 옥토넛 대형 탐험선 A를 가지고 해양생물들을 구하러 갈 거예요. 모두들 준비됐죠? 그럼 지금부터 출발해볼까요? 유라와 놀자! 제이크, 제이크, 더 빨리 크롱! 내 항해 실력을 보여주지. 후, 방향키를. 우와, 재밌다, 재밌다. 구. <laughs> 어, 어, 잠깐만, 앞에 뭐가 있다, 크롱. 어, 방향키를 돌릴 수가 없어. 콩. 어떡해, 배가 부딪혔어. 어, 움직이질 않아. 어, 이것 봐봐. 어, 이런 어쩌지? 기름이 새고 있어. 어, 저것 봐. 어, 기름 유출 때문에 해양 생물들이 물가로 나오고 있어. 어, 어떡하지? 살려줘, 살려줘. 어, 기름 때문에 숨을 쉴 수가 없어. 온몸이 기름 범벅이 됐어. 움직일 수가 없어. 어, 무슨 일이지? 이쪽에서 굉장히 큰 충돌 소리가 들렸는데? 얼른 가보자. 아니, 이런, 배가 난파됐잖아. 여기야, 여기. 살려줘, 페이소. 어서 우리 구해줘. 어, 어쩌지? 너무 많은 해양 생물들이 있어서 내 힘으로는 부족할 것 같아. 안 되겠다. 기지에 연락해야겠어. 오늘도 평화로운 하루군. 콰지! 콰지, 별일 없었어? 응, 바닷속도 아주 평화롭다, 양. 그거 정말 다행이야. 그럼 오늘은 아무 일 없이 무사히 넘어가겠군. 그러게 말이다, 양. 전대원 위치로, 전대원 위치로. 무슨 일이지, 페이소? 바나클 대장, 큰일 났어요. 난파선에서 흘러나온 기름 때문에 주변 해양 생물들이 아주 힘들어하고 있어요. 뭐라고? 이거 정말 큰일인걸? 해양 생물들이 몇 마리나 되지? 잠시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무지 많아요. 알 수 없는 동물들도 많고요. 제 힘으로는 부족해요. 알겠다. 곧 대원들을 출동시킬 테니 페이소 최선을 다하고 있도록. 네, 얼른 보내주세요. 들었지, 대원들? 네, 대장님. 그런데 어쩌죠? 우리 탐험선은 너무 작아서 그렇게 많은 해양 생물들을 모두 구할 수는 없을 거예요. 잠깐, 그런 거라면 걱정하지 마. 나 천재 이주인님이 있잖아. 나만 믿으라고. 내가 순식간에 뚝딱하고 아주 아주 멋지고 큰 구조선을 만들어줄게. 콰지, 잠깐만 내려와 보겠어? 알겠다냐?
셀링턴, 콰지 다 완성됐어. 일로 와봐. 우와, 대단해. 눈앞에서 보고도 믿기지 않는다냐? 정말 역시 트윅이야. 이건 그냥 크기만 한 게 아니라고 다양한 기능이 있어. 구조선을 소개해줄게. 쭈. 우와, 진짜 크다. 자, 여긴 슈퍼컴퓨터가 있어. 해양 생물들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 이 컴퓨터가 알려줄 거야. 그럼 여기에서 이렇게 항해를 시작하면 돼. 쭉. 불빛이 비춰주니까 어두운 바닷속에서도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야. 깜빡 깜빡. 이 구조물품으로 위험에 빠진 해양 생물들을 구조해주면 돼. 그리고 어떤 생물인지 모를 때는 이 슈퍼컴퓨터를 통해서 알아볼 수도 있고, 구조된 해양 생물들은 이 안에서 치료할 수 있어. 페이소가 도와줄 거야. 우와, 대단한데? 정말 눈으로 보고도 믿기지가 않아. 트윅, 멋진 걸 만들었군. 역시 자네는 믿을 수 있는 친구야. 제군들, 이럴 시간이 없어. 해양 생물들이 위험하니 얼른 빨리 출발하세. 네, 알겠습니다, 선장. 가자. 야옹. 오, 셀링턴, 언제 옷까지 갈아입었어? 난 항상 준비되어 있으니까. 자, 모두들 준비됐나? 조종실 이상무, 방향키 이상무, 출발! 쭈. 좌표상 이쪽인 것 같습니다. 쭈. 어, 드디어 왔다. 이쪽이야, 이쪽. 페이소, 우리가 왔어. 이제 걱정하지 마. 우와, 구조선이 우리를 구하러 와줬어. 해양 생물들이 기름에 범벅이 됐어. 얼른 구출하자. 먼저 기름부터 제거해야겠어. 기름 용해제 분사. 생물들이 다치지 않게 조심해. 이제 어느 정도 기름은 다 제거된 것 같아. 생물들을 구할 차례다, 영. 구조망을 이용해서 생물들을 구하는 거야. 생물들은 어서 의료실로 이동시켜줘. 트윅, 구조선을 부탁해. 이제 해양 생물들을 모두 구조한 것 같아. 하지만 기름 때문에 다들 힘들어하고 있어. 페이소, 부탁해. 한 명씩 차근차근 내가 진료를 봐줄게. 어, 뱀장어는 기름이 아직 많이 묻어있어서 치료가 필요하겠어. 입속으로 쏙 들어가. 내가 용액을 넣어줄게. 심해어도 기름이 너무 많아. 내가 꼼꼼히 닦아줄게. 신선한 물속으로 쏙. 어, 나는 몸이 너무 무거워. 으, 내 힘으로는 혼자 안 되겠는걸? 셀링턴, 부탁해.
알겠어. 영차, 영차, 영차. 집게발에 기름이 잔뜩 묻어있잖아. 이렇게 독성 물질이 몸에 붙어있으면 안 좋아. 빨리 제거하자. 다행히 갑오처럼 단단한 등껍질을 갖고 있어서 다시 바다로 돌려보낼 수 있겠다냐? 정말 구해줘서 고마워. 셀링턴, 처음 보는 생물이라 어떻게 치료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정보 좀 찾아줄래? 그 친구는 흡혈 오징어야. 어, 해치지 않을게. 나 좀 도와줘. 걱정하지 마. 흡혈 오징어라도 도와줄 테니까. 다른 생물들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흡혈 오징어는 여기에서 휴식하도록 해. 엄청난 뱀장어야. 으, 기름을 칭칭 감고 있는걸? 자이언트 갑각류인 것 같은데? 뒤집어봐. 엄청 기름이 많아. 페이소, 약물 좀 부탁해. 알겠어. 칙칙칙칙칙. 어우, 시원하다. 이제 조금 숨을 쉴 수 있을 것 같아. 몸을 깨끗이 씻는 것도 중요하지만 약품 처리를 꼼꼼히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그래야 머리가 아프지 않을 거야. 석유엔 엄청난 독성 물질이 들어있거든. 며칠간 휴식이 필요하겠어. 우리가 돌봐줄게. 잠깐요. 근데 불가사리들은 어디 갔지냐? 걱정하지 마. 불가사리들은 어두운 곳을 좋아하니까 어딘가에 숨어 있을 거야. 하지만 그대로 두면 위험해. 약품 처리를 해야 된다고. 우리가 찾아올게. 축축. 불가사리야, 불가사리야, 얼른 나와봐. 축축. 여기 안에서 무슨 소리 들린 것 같지 않아? 열어보면 되지냐? 역시 여기 숨어 있었구나. 너희들 얼른 나와. 깨끗하게 치료받아야지 아프지 않을 거라고. 음, 알겠어. 페이소, 우리가 불가사리들을 찾아왔어. 알았어. 깨끗하게 소독해줄게. 선장님, 구조활동이 모두 끝난 것 같습니다. 데리고 가서 조금만 보살피면 다 나을 거예요. 좋아, 그럼 전대원들 다시 위치로. 쭉. 우리 좀 구해줘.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제이크? 어, 그게 사실은 엄청 엄청 세게 달리다가 이렇게 된 거야. 뭐라고? 바다에서 속력을 냈단 말이야? 그게 신나서 그만 크롱. 내가 빨리 달리자고 했다 크롱. 바다에서 방향키를 안 잡고 쌩쌩 달리면 엄청 위험하다고. 앞에 안개 때문에 보이지 않는 큰 바위가 있을 수도 있어. 이렇게 기름 유출되면 해양 생물들도 위험하고. 다시는 이렇게 운전하지 않을게. 정말 미안해. 우리를 좀 도와줄래? 물론이지. 우린 구조선이니까. 하지만 앞으로는 절대 절대 장난치면 안 돼. 알겠어. 자, 그럼 출발한다. 출발! 슈!
친구들, 오늘 이야기 잘 들었나요? 뽀로로 친구들이 너무 신나게 배를 타다가 큰 바위와 부딪혀서 큰 사고가 났었죠? 우리 친구들도 너무 신난다고 자전거나 싱싱카를 마구 타면 안 돼요. 우리 친구들뿐만 아니라 다른 친구들이 다칠 수 있으니까요. 옥토넛 대원들, 오늘 탐험선 A로 보여준 활약 정말 대단했어. 앞으로도 다양한 바다 생물들을 부탁해. 그럼 친구들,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